Ik kan nu kalmbroek over buckens. Ik denk deze wat hier is mooi. Ja, maar ik hou meer van dit. Ik zit met deze. Die is ook mooi, maar Ik denk dat die het grootste staan. boete. Ik Ik hebben? 방금 전 상황 잘 보셨나요? 앞선 대화 속에서 우리는 색채, 의복 종류, 크기와 길이를 나타내는 네덜란드어 표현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네덜란드의 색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화에서 사용된 색깔은 검은색과 흰색인데요, 네덜란드어로 검은색은 swart, 흰색은 wit라고 말합니다. 그럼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한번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zwart zwart wit wit 그 외에도 빨강은 rood 주황은 oranje rood rood orange orange 노랑은 헬, 초록은 흔. Geel, geel, groen geel g 파랑은 b l a 보라는 파 a 블 r s blau b l a 회색은 g 레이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인 분홍색은 로우서라고 읽습니다. 그가이스, 그가이스, 로 e r 로 s e 다음으로는 네덜란드어에서 옷의 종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영상 속 주인공이 구매하려고 하는 옷은 원피스와 바지였죠? 네덜란드에서 원피스는 j u r k 바지는 b r o e k 입니다 그럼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york, the york, the brook, the brook, 치마는 rock, Shotan overhemt. De rok. De rok. Het overhemt. Het overhemt. Sotunen pak. Sekist qua kotwaatten kotosen. Jas ruiksmida. Het pak. Het pak. De jas. De jas. 패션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쇼핑할 때 기본적인 옷과 함께 액세서리도 구매하시겠죠? 네덜란드어로 목걸이는 하스케팅, 귀걸이는 오어벨, 마지막으로 안경은 브릴이라고 읽습니다. the keetting, the k e t t i n g the oorbel, the o r b e l the bril 드브 네, l 아까 소피가 현아에게 원피스가 클것 같다고 했던 장면 기억하시나요? 크기가 크다라고 말할 때 네덜란드에서는 groot를 사용합니다. 반대로 작다를 말할 때는 klein라고 말합니다. 그럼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root groot klein klein 그렇다면 길이를 나타낼 때는 어떤 단어를 사용할까요? 네덜란드에서는 길다는 lang, 짧다는 kort라고 말합니다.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네덜란드에서 허락을 구할 때 사용하는 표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할 때는 까닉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때 까은 뭐뭐할수 있다라는 의미로 허가 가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주인공은 k a n ich d i t s anpassen? 이 옷을 입어봐도 될까요? 라는 문장을 말했습니다. 같은 의미로 aantrekken을 사용하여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k a n ich dit aantrekken? 이때 aantrekken 대신에 다른 동사를 사용한다면 다른 내용의 문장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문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빌리고 싶을 때, 입다라는 뜻의 안 뜰에 끈 대신 빌리다라는 뜻을 의미하는 라이는을 넣으면 됩니다. 그럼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k dat ik dat 나 그것을 읽어도 될까라고 말할 때에는 읽다라는 뜻의 동사 레이슨을 사용하면 되겠죠? k a n i d a l e n e n k a n i d a l e 나 그것을 읽어도 될까라고 말할 때에는 읽다라는 뜻의 동사 l e 을 사용하면 되겠죠? k a n i h e t lezen? k a n i het lezen? 이런 방식으로 상황에 따라 동사만 교체한다면 충분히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현아와 쇼, 소피의 쇼핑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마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에서 나왔던 단어와 표현을 정리하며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단어와 표현들의 의미와 발음에 유의하며 원어민 화자의 발음을 들어봅시다. o 흰, d Oranje, geel, groen, blauw, paars, grijs, roze. De jurk, de broek, de rok, het overhemd, het pak, de jas, de ketting, de oorbel, de bril. Groot, klein, lang, kort. Kan ik, kan ik dit aanpassen? Kan ik dit aantrekken? Kan ik dat lenen? Kan ik het lezen? Tegen Katishopinger, dat zou jongens vinden. Hij hangt aan de dollar en door peunderen. Hij heeft heel was, niet dat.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언젠가 여러분이 네덜란드에서 옷가게를 가거나 네덜란드인 친구와 함께 쇼핑을 하게 된다면 꼭 오늘 배운 표현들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